항상 세 가지 질문을 하는데요. 인터뷰를 할 때, 물론 게, 어, 첫 번째 게스트기도 했어요. 헤르나쇼의 첫 번째 게스트기도 했기 때문에 어, 질문을 드리긴 했지만, 그래도 혹시나 음, 좀 생각이 바뀌었을 수도 있고, 또 그동안 또 뭔가 취향이 바뀌었을 수도 있으니까 한번 여쭤볼게요. 음, 네, 인프라를 네. 어떻게 시작하게 되셨나요? 처음에 인프라를 알게 된아 동기, How did you start in f r o w 10 years ago. <laughs> 그 제가 컴퓨터 개발자인데요. 그 개발 커뮤니티에 한번 갔어요. 정보를 좀 얻으려고. 거기서 헬렌이 인프라그 원데이 클래스를 해주셨고, <laughs> 이제 그걸 했는데 그 평소에는 그 감정 표현을 잘안 하거든요. 근데 거기서는 막막 막, <laughs> 아! 이렇게 찌르더라고요. 하라고. 근데 할땐 힘들었는데 <laughs> 하고 나니까 뭔가 뭐그 카타르시스가 음, 음, 느껴져서 보기 음. 재밌는데 그래서 그 기회가 돼서 이제 계속 하게 됐어요. 네. 그렇죠. 그런데 개발자인데도 불구하고 지금 10년째 취미로 인프라블 하고 계신 거잖아요. 아, 어, 아, 엄청난 진짜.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이유, 비결이 또 궁금하거든요. 10년 동안 인프라블 한다는 게 사실 쉬운 일은 아닌데 인프라블을 계속해서 하게 되는 원동력 음. 공기 이... 이유? 이유. <웃음> 있죠. <laughs> 네. 우리가 일상 생활에서 사실 웃을 일이 별로 없잖아요. 아니. 저는 없더라고요. 웃을 일이 없나요? 아니 이제 인플라고하면은 네. 많이 웃으니까 오, 그게 좋아가지고 음, 이제 계속 웃 웃음이 좋아서. 저도 질문이 하나 있습니다. <웃음> <웃음> 네. 들어오긴 했지만, 네. 또, 헬렌이 인프라블을 음. 꾸준히 하게 되는 음. 원동력. 아, 이유. 이유입니다 이유. 이유. 아, 그쵸. 어, 저는, 아, 이 인프라블 하면 더채 걸린 것 같아. 요 <laughs> 벗어날 수가 없어요. 이, 이건 이미, 이게 좋은 건지 안 좋은 건지 모르겠는데, 이미 내 삶과 인프라브가 딱 붙어 버렸어요 아... 네. 사실은 제가 2016년 시카고에서 아이오 댄스 인프라브 코스 했을 때 선생님이 그러시더라고요 취미를 갖고 있냐 취미 얘기를 막 하는데 저 취미 없는데요 저 인프라브가 제 생활이고 인프라브가 취미고 제 일인데요 막 이랬어요 이렇게, 응, 응, 위험해 위험해 <laughs> 근데 그때는 와야왜 저래 인프라보가 취미고 인프라보가 삶인데 인프라보는 하면 되지 막 그랬는데 지금 오래 지나고 보니까 그 선생님이 왜 그렇게 이야기 하셨는지 알것 같아요. 인프라보를 하기 위해서는 사실 다양한 간접 경험도 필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많은 취미 생활이나 다양한 간접 경험, 영화, 뭐, 리얼리티쇼 아니면 친구들 이야기 이런 걸 보면은 인프라보에 훨씬 도움이 많이 돼요. 그래서 제가 인프라를 잘하고 싶어서 스탠드업 코미디도 했었고 음. 보이스 오버도 했었고 이렇게 뭐, 뭐 이런 거 저런 걸 했었거든요. 그러니까 어쨌든 질문에 다시 좀 요약을 해서 대답을 하자면 내 인프라의 원동력은 일단은 사람, 그리고 삶인 것 같아요. 뭐냐면 사람은 내가 연결 인프라로 사람하고 연결되잖아요. 사실 의제님 하고 저도 인프라로 연결이 돼서 지금까지 10년 친구가 됐고 사람들, 인프로그 멤버뿐만 아니라 이 인프라브로 연결되는 그 부분들하고 내 삶하고가 그 떨어질 수가 없는 거 같아요. 그래서 인프라브를 계속하게 되는 원동력인 거 같아요. 물론 덮에 따르는 있지만 제가 한번 조금 짧은 영어로 한번 네, 네네네네네. She was stuck in improv t r a p She, she nowadays she needs. Uh, I need more, more uh, variety, very variety, variety experience other fields. Right. And the main motivation of improv is the human and the relationship. Yes. Yeah. Oh, thank you. Thank you for your help. appreciate. Yeah. Last question. What uh, do you want to do For your information, always in the show, I, will, I always ask the guests what would you like to do, and we do that uh, on the spot. And usually, I don't discuss with the guests before all days, but uh, I asked a little bit, but, but that was not really happening. <laughs> 뭘 오늘 하고 싶으세요, 야, 저랑? 요새 제가 음악에 좀 관심이 오, 많아서 그래서 인트뮤직이나 어, 그래서 그 관객들한테 음. 그 최근에 즐겨듣는 음. 음악을 음. 하나 음. 알아서 음. 그 음악을 좀 찍고 그걸 제시로 해서 제시로 자신의 소명을 재밌겠다. To you guys, what's your favorite song? Listen to you, listen to you. You listen a lot, and if you let us know the name, I will play the music and we will listen and we will inspire from that music. Yes, it can be lyrics, it can be melody, and it can be just a feeling. So, audience, what's your? I repeat that my p o e Is English okay? Yes, sure. of course, sure. Do you know? Do y 게 u know? 아 o y 가 u know? Do you 노래 o 교회 그 오빠 교회 그 오빠 <목소리> 그 <애>. 어. <목소리> <목소리> Star, Star Buster Star Buster Star Burster. Star Burster. Star Burster. Can you... Buster? By Fontaines DC um, I Oh I got it. Oh I got it Is it? right? No Wait wait This is like SF Star Buster yeah. by who? Fontaines one it looks it's kind of pink in yes. colour if you're on the Spotify. Uh can, see you, see can you can I you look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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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ptop>. at ah, <laughs> Got it. You got it. I don't even 뉴욕 가야 돼. 어. 어, 우리 이번 한국어 수업만 패스하면 하. 한국어 수업 너무 어려워. 한국어 너무 어려워. 한국상 소음 너무 어려워. 한어어한국인 여자친구를 사귀 한국어 여자친구어사귀었어어 <laughs> 진짜? 어 어디서, 어디서? 어디서? 나한테만 보여줄게. 진짜 이쁘지 오, 진짜 예쁘지? 오, 예쁘지? 오, 진짜 오, 잠깐, 오, 진짜 완전 예쁘다. 오, 진짜. 저, 저 저기, 저기. <laughs> 마이크. 마이크. 니네 택시하고 같이 만나자 <웃음> <웃음> <아니야>? <웃음> <웃음> 수진. This is m y 아. 수진 안녕하세요 아, 교회오빠 같다는 얘기 들었어요 <laughs> 들었어요? 네 교회오빠 많이 닮으셨다고 <laughs> 저 조금 불편해요 어머 불편하세요? 교회오빠 t 뭐 되게 l 대 b u 다는 얘기 아니에요? <laughs> 어, 아니에요 t I can't help but I 마이크 잠깐 따로 얘기 좀 해. 어, 어 내가 뭐 잘못했나? 어. 너내 얘기를 어떻게 하고 다니는 거야? <웃음> <웃음> 아니 아니. 아니 나는 너 되게 되게 착하고 공부도 잘하고 직장도 좋은 데고 영어도 엄청 잘하고 한국어도 지금 되게 열심히 공부한다. 나절 다니는 거 몰라? 아, 저절 아, 좋아하구나. 아, 됐어. 어, 저기, 저금 오빠 그럼 내 친구 소개해주려고 했는데 어떡하지? 미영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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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간 일생 가서 가서 수진아, 정말 실망이야. 나 드디어 오태솔로 졸업. 내체면이 있잖아, 체면이 있잖아. 거기서 네가 가버리면 나뭐가돼야너 한국인이 아니잖아. 한국인이 무슨 체면 한국인도 아닌데 체면나 결혼할 거야, 한국이야나 반은 한국인이야. 반은 한국인이야? 너 그러면 피 뽑아서 블러드 테스트하면 한국인 절반, 미국인 절반 이렇게 나온다고? 너그 DNA 조사하면 어? 오하이오. 어? 절반? 5 0 응? 코리아 5 0 0 나온단 말이야. 너 왜? 정말 이러게. 왜? 너 아직도 그때 못 잊는 거야? 네. 그래. 너 설마 아직까지 고등학교 때 일을 그 지금 그것 때문에 지금 이렇게 깽판 부리는 거야? 너 어떻게 알았어? <laughs> 나 고등학교 때 너한테 어! <laughs> 제이크, 제이크, 어, 마이그콘 가져왔어. 자, 이거 이렇게 이렇게 까서 먹는 거야. 제이크, 어. 요새 누가 이런 거 먹어? 제이크, 근데 내가 갖다 줄수 있는 정보야. 어? 어. <laughs> 로즈는 이런 거안 먹어. <laughs> 너가 그랬었잖아. 너가 근데 싹짓기려이고차 버렸을 때내 심장도 같이 쪼개졌다고. <laughs> 너 고등학교 때 그때 계속 기억하고 있었구나. 그럼. 나 아, 이유가 있었어. 왜? 맞아 <laughs> 너야 우리 10년동안 알았는데 그걸 이제 알았어? 너왜 나한테 말을 안했어 말안 하면 내가 어떻게 알아 말 안해도 알줄 알았지 야 너와 나는 베스트 프렌드니까 <laughs> 내가 내가 진짜 잘못했어 <laughs> 내가 그래서 개발한 을게 있어 <laughs> 마이크 테이크 봐봐 뉴 제네틱 콘 without any allergy 어. 너를 위해 개발했어 바이오에너지 메이저 했다던데 <laughs> 마이크고지 만들어본 바이오에지너 설마 그때 일로 계속 이거 연구하고 있었던거야? 맞아 사실은 너한테 복수하려고 한게 아니라 너에게 어떻게 하면 내가 도움을 줄수 있을지 나는 연구하고 있었던 거야. 마이크. 제이크. <laughs> 우리 음. 그러면 우리 매번 봤던 그곳에서 만나. 그래, 좋아. 네. 그래. 매번 만나. 나 그거 그지? 수진이한테는 비밀이야. 걱정하지 마. 내가 네. 수진 씨한테는 절대 말하지 않을게. 응. 이번에는 응. 너. 나피. 니까너 내가 확실하게. 남친구. 아, 내가 한번 찾아봐줄게. 그래. 오, 와, 이거 아니었어요? <laughs> 그럼 받아볼게요. 네. 내 친구한테 잘. 모이네. 그러니까 이쁘신 분들이 많네. 진짜 그러니까. 아 20년 동안 외국인들이 많아졌어. 많아졌어. 함께. 많아졌어. 벌파 전에 음 자네 혼자 됐잖아. 아 자네는 수진이 많이 아프다면 맞아 <laughs> 역시 친구밖에 없지. 그 멀리 오하이오에서 와가지고 어? 지금 30년을 한국에서 이렇게. 아휴 고생 많았어. 아이 그... 음... 내 주위에 남은 친구가... 음. 너밖에 없어. 나도... 제이크... 다 죽었어.